야, 아니 여러분 이 연주 배틀을 통해서 아름다움을 여러분들 느끼셨습니까?
네네.
아름다움 이상의 아름다움을 확인하셨어요?
네.
정말 확인 못하면 자기 감성 치료를 안 받으셔야 돼요. 진짜 자기 자신한테 다 물어봐야 돼요. 제가 볼 때는 이 연주 배틀 어떻게 보면 부드러운 카리스마와 강렬한 카리스마의 어떤 대결 구도였다.
네.
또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요.
확실히 느꼈어요, 저는.
어?
감성이 살아있는 거 맞죠?
콧대가 살아있지.
예. 조금 전에 우리 더니송 아저씨가 했던 그 연주 우리 하늘이도 한번 해볼 수 있어요?
아니요.
네?
아니, 연습을 많이
못해도 돼, 못해도 돼. 그죠? 과정이니까. 우와. 하늘이 못한다고 했잖아요.
맞아, 맞아.
근데 갑자기 이렇게 잘해버리면 너무 놀래잖아요. 못한다고 했잖아요. 못한다면서요. 중간에 왜 기타를 가지고 이렇게 얼굴을 가리셨어요?
너무 환상적으로 연주를 하니까 저도 모르게 <laughs> 얼굴을 가리게 됐습니다.
대신 안 연습해. 나는 연습.
연습도 별로 안 했는데 지금 한국말 하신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두 분의 어떤 아름다운 연주를 들으면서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또 재해석하시는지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한번 듣고 싶습니다.
그 영화 어거스트 러쉬 보면 어린아이가 기타를 막 뜯고 때리고 막 이러잖아요.
네. 네.
그거를 정말 눈앞에서 보는 것 같아서 처음부터 하늘이랑 계속 거의 진짜 침 흘릴 듯이 입 벌리고 보게 되는 것 같아요.
Yes, I know.
더니성호 씨는 하늘이 연주에 매료됐고 판타스틱 연발 감탄을 이야기해주고 있는데 하늘이는 더니성호 아저씨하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연주 배틀을 해본 소감이 어때요?
실제로 들으니까 더 잘 연주하시고 <clears throat> 멋있으세요.
멋있고요.
아니 목소리도 정말 좋고 눈가의 주름도 멋지신데.
예.
I appreciate it.
타임.
Thank you. Getting old.
저 노루섬 경고입니다. 예, 아나운서 경고예요. 노루섬 살랑살랑 하시면 안 돼요.
눈가에 주름은 나도 있다.
<laughs> 예.
아, 정말 좋았는데 한 곡 더 들을 수 있을까요?
Sure, of course.
그 이왕 부탁한 김에 이제 예능이다 보니까 도니 송우 씨가 아무도 보지 말고 장 아나운서 혼자만 바라보고
You want me to sing something?
어떤 기타 연주와 표정으로 그냥 저 여심을 그냥 녹여버릴 수 있는지 도전!
Let me try. Okay.
예. 자, 준비, 준비. Are you ready?
Okay.
Are you ready?
Here we go.
박스! 박스!
아, 진짜 좋다.
노래 레이저가
아.
진짜 빠졌나 봐. 진짜 빠졌나 봐.
<laughs>